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저는 꿈결 진로와 직업 교과서를 집필한 진로교사 권순희입니다. 이렇게 선생님들을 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참 반갑고 그리고 영광입니다. 어때요? 진로교사 하기 참 힘들죠? 정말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혁의 시대에 우리 아이들의 진로를 책임진다는 거 참 막막하기도 하지요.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 있잖아요. 이천사십오 년 특이점의 시간을 이제는 이천삼십 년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미래, 미래를 당당하게 걸어갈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필요한 역량을 개발시켜 내보내야 되는데 과연 진로교사로서 무엇을 해야 할지 때로는 막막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고민을 모아서 청소년 전문 출판사인 꿈결과 진로 선생님들이 마음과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진로와 직업 교과서를 만들었는데요. 제가 오늘 선생님들을 뵌 이유는 이 교과서의 특징에 대해서 몇 가지 안내해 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이 교과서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들어가기, 알아보기, 나아가기, 활동하기로 한 스텝 한 스텝 아이들이 이 교과서와 함께 미래를 걸어갈 때마다 생각의 근육이 강해지고 그리고 지식의 지평이 넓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넣었어요. 토의 토론이라던가 여러 가지 아이들이 게임이라던가 이런 것을 통하여 필요한 역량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자, 이 교과서의 주안점으로 다섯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모든 것은 나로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나의 이해를 바탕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과 통찰력을 키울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미적 체험을 통해서 예술적 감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자, 대단원은 명화를 활용하여 그림 편지로 화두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중단원에서는 아이들에게 매우 익숙한 뮤직비디오나 영화를 통하여 내용과 매칭시켜 보았습니다. 이러한 미적 체험, 예술적 체험은 아이들의 삶을 풍성하고 아름답게 가꿀 수 있도록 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의 기술적 역량을 훈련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인 이해와 공감, 그리고 협업 능력입니다. 이러한 것을 훈련하기 위하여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사회 변화에 따른 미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변화에 따라 나의 진로를 수정하고 나의 진로를 다시 구성할 수 있도록 그러한 훈련을 충분히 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요.
평생교육 시대를 맞이하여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높이, 높여서 자기주도적으로 자신의 삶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을 키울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 교과서를 만드는 동안 여러 선생님들과 그리고 꿈결 출판사 편집진 분들과 굉장히 즐겁고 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이 교과서를 가지고 수업을 하면서 선생님들도 분명히 행복한 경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집필진 진로교사들은 선생님들의 진로 수업을 응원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선생님들께 필요한 자료를 적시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선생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